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. 2023년 7월 10일입니다. 월요일 하루 잘 보내셨나요? 고생 많으셨습니다. 굉장히 비 오는 날씨, 더운 날씨, 리플은 오르지 않고 생각대로 안 되고 날씨가 더우니까 약간 불쾌지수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럴수록 또 마인드 컨트롤을 잘해야겠죠. 정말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리플 올라주면 정말 시원할 텐데 아직까지 리플은 오르진 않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여러 가지 지표가 정말 대세상승장 직전일까? 우리 축구 U17 월드컵 축구에서 월드컵인가? 아시안컵이죠? 아시안컵 아니? 아시안컵에서 야 이게 진짜 뭐라고 할까요? 그 황금세대인가? 축구 모르신 분은 좀 이해가 안 되니까 넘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7장의 이미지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7장의 이미지를 준비하는 동안 기분이 좋았어요. 왜냐하면 다 불장을 예고하는 거여서 실제 그렇게 되는지도 좀 궁금하고요. 여러분이 자고 일어날 때 불장이 되면 여러분의 불쾌한 마음들이 다 사라질 겁니다. 모든 불쾌함의 근원은 리플 가격이다. Whales bought 1.1 billion XRP. 와, 11억 개 XRP 구매했다. 뭐야, 11억 개 XRP 구매했는데 왜 얘는 비트코인 들고 있어? 두 번째 사진. XRP is on the edge of a massive run. 불장 진짜 끝까지 차 있다. 세 번째 사진. XRP whales have been regularly buying since beginning of 2023. 뭐야, 왜 자꾸 비트코인 들고 있냐고. 2023년 초입부터 규칙적으로 계속 XRP를 사고 있었다. 네 번째 사진. XRP is charting a bullish course. 불장 차트. 다섯 번째 사진. XRP has joined small list of altcoins on bullish run. 이것도 불장을 암시하는 거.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사진. XRP might make a volatile move in the upcoming week as the falling wedge formation could be broken. Falling wedge 곧 broken. 이 말 그대로 falling wedge 쐐기형 차트의 종착역은 Breakout. Breakout은 폭발 또는 돌파. 폭발보다는 돌파가 더 낫죠. 돌파라는 것은 위로도 돌파입니다. 그러나 아래도 돌파예요. 그러니까 알 수 없는 거예요. 다 breakout이에요. 그러나 위쪽으로 upper breakout이 나오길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 사진. 아, 깔끔하죠. XRP and XRP Ledger saw impressive growth in second quarter Q2. 2분기 인상적인 성장. 리플의 성장세는 엄청납니다. 계속 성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SEC가 소송을 걸든 소송 비용으로 2억 달러를 2억 불을 썼든 엄청나게 돈을 벌어들입니다. 그리고 이제 SEC 소송 끝나기만 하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등 전 세계의 유수한 금융기관에서 리플의 기술력에 손을 뻗기 시작할 겁니다. 그러면 더 폭발할 겁니다. 리플은 주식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회사의 성장과 XRP의 가격과는 상관관계는 없습니다. 그러나 이제 기대감이 오를 수 있고 또 우리 리플랩스가 IPO를 해서 나스닥 예전에 기억나시죠? 나스닥 전광판에 리플 환영한다고. 그거는 나스닥 상장된다는 뜻이에요. 그 위치는, 아니, 그 때는 언젠지 알 수 없지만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7가지 이미지를 종합해 봤을 때 리플이 폭발하는 것은 좀 조만간의 느낌이 나는데 그 조만간이 언제가 될지는 저도 모르겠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굉장히 불쾌지수가 올라가 있다. 그 마음은 다 이해한다. 그러나 리플만 올라보세요. 제가 뭘 하든 다 예쁠 겁니다. 방송 1분만 해도 예뻐하고 방송 제가 이렇게 해도 여러분 좋아할 겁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. 지금까지 코인키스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 아, 다 좋다. 아, 리플이 오르는데 뭐가 문제야. 그렇죠? 광고 계속해서 아, 광고 더해 더해 그냥 하루 종일 광고만 해. 리플만 오르면 상관없어. 알겠습니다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오늘 고량주도 많이 들어왔는데 좀 많이 나가는 분들도 있으셔서 좀 세대 교체가 또 되기도 했을 겁니다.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많이 들어오시고요. 자, 고생하셨고 저희는 고량주 방송은 제가 이따가 밤에 또 왕기초 방송 해드릴 거예요. 좀 기다려주시고 저희는 정규 방송은 내일 아침 8시 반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아, 진짜 저도 리플 투자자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진짜 이 간절한 마음, 제 목소리 느껴지시죠? 네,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리플 투자자예요. 와, 진짜, 아, 여러분 화이팅!